어제 윤석열 대통령의 기재회견은 한마디로 불통 선언이었습니다. 국민의 말은 전혀 듣지 않겠다. 내가 하고 싶은 말만 하고 내가 하고 싶은 것만 하겠다는 일방통행 선언이었습니다. 이게 소통입니까? 불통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자화자찬했지만 국민이 체감하는 지난 2년은 2년이 아니라 20년 같았습니다. 그만큼 최악이었습니다. 윤석열 정부 2년은 무능, 무책임, 무도함 그 자체였습니다. 첫째, 모든 분야에 무능했습니다. 넉넉하고 너그러운 마음으로 한 가지라도 잘한 게 있나 찾아보려고 애써도 도무지 잘한 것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경제, 민생, 외교, 안보, 인사, 안전, 모두에서 무능함의 끝판왕이었습니다. 한번 돌이켜보십시오. 손대는 것마다 참사의 연속 아니었습니까? 최장기간 진행된 무역수지 적자 행진의 고금리, 고물가, 고환율 상황은 현재 진행형입니다. 북한 무인기가 수도 서울 하늘을 유유히 돌아다녀도 속수무책이었습니다. 부산 엑스포 유치한다고 국민세금 펑펑 써가면서 열심히 해외 순방 다녔는데 결과는 어땠습니까? 세계 잼버리 대회 전세계에 망신살이 뻗쳤습니다. 둘째, 국민의 생명과 안전에는 무책임으로 일관했습니다. 12구 이태원 참사, 오송 참사, 해병대원 순직에 이르기까지 참사가 이어졌지만 국가는 도대체 어디에서 무엇을 하고 있었습니까? 지금까지 단한 명이라도 책임을 지겠다고 자처한 사람이 있었습니까? 해병 특검법 핵심 피의자를 해외로 빼돌리고 관련자들을 입막음용 공천 주고 특검법은 못 받겠다고 버티고 있지 않습니까? 셋째, 정치 탄압과 언론 탄압은 무도함의 극치였습니다. 이제 횟수를 세기에도 벅찰 정도의 압수수색. 제가 376회까지 했던 기억이 나요. 지금 얼마나 됐을까요? 피의사실 유포도 모잘라서 비판하는 언론에 획칼 테러 협박까지 가하고 국민 전체에 대해서 입틀막했습니다. 2022년 43위였던 우리나라 언론 자유지수는 24년 62위로 뚝 떨어졌습니다. 무려 2년 만에 9개 법안에 대한 거부권 행사, 시행령 통치는 국회 입건, 입법권을 침해하고 3권 분립정신을 심각하게 훼손했습니다. 대한민국은 독재화가 진행 중인 나라로 평가받게 되었습니다. 이게 불과 2년 만에 일어난 일입니다. 민생은 파탄났고, 경제는 폭망했고, 국격은 추락했고, 국민들은 못 살겠다고 아우성인데, 지금 대통령은 어느 세상에서 살고 계신 겁니까? 지난 총선 민심은 국정 운영의 방향도 틀렸고, 태도도 틀렸다. 그러니 전면 수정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대통령은 여전히 정신을 못 차리십니다. 시급한 민생 위기를 극복할 해법은 없고, 체해병 특검은 사실상 거부했습니다. 체해병 곁에서 수색 작업을 했던 생존 장병들이 윤석열 대통령에게 체해병 특검을 수용해달라고 고소하고 있습니다. 이걸 거부하는 것이야말로 정말로 나쁜 정치 아닙니까? 윤석열 대통령에게 마지막 기회가 남았습니다. 체해병 특검법 전면 수용으로 민심을 수용하겠다는 의사를 보여주십시오. 시급한 민생회복 지원금 지급을 약속해 주십시오. 마지막 기회마저 스스로 거두쳐 버린다면 민심의 철퇴를 막게 될 것입니다. 국민의힘 새 원내대표로 추경호 의원이 선출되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총선 민심을 제대로 담아내는 국회를 만드는 길이라면 저도 적극 소통하고 협력하겠습니다. 용선 대통령실 눈치 보는 원내대표가 아니라 국민 눈치 보는 원내대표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집권여당 원내대표로서 한계상황에 몰린 자영업자와 실질소득의 감소로 어려움을 겪는 국민을 외면하지 말아주시기를 바랍니다. 민생회복지원금 추경 편성에도 호라고 대답해 주시기를 기대합니다.